첫시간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7월 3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베드로전서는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놓고 시작합니다. 그것은 나그네였습니다. 그런데 이 나그네는 그저 아무 소망도 없고 정처도 없는 그저 떠도는 나그네가 결코 아닙니다. 살아있는 산 소망이 있고요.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이 나그네는 이 땅에서 마음대로 막 살 수 없는 것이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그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설 날을 소망하면서 사는 나그네이기 때문에 이 나그네는 이 땅에 사는 동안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을 표현하고 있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십시오. 13절도 보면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해라.
14절도 보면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아라. 15절도 보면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엄청난 도전이죠. 16절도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17절 보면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그네로 살아가는 이 성도의 삶, 그것을 거룩하게 우리가 살아가라. 두려움으로 살아가라. 근신하고 사욕대로 살지 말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로 살아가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계신데, 성도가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받은 구원이 도대체 어떤 구원인지를 알게 될 때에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18절, 19절 보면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말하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우리의 헛된 행실이라는 것, 우리의 더러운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 이것이 돈 몇 푼 주고 용서받은 게 아니다. 흠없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우리가 이 더러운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았다. 다시 말하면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는데 그 죄를 아무렇지 않게 짓고 거룩하지 않은 방종한 삶, 헛된 행실을 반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이 마치 아무런 효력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 수 있다고? 그건 말이 안 된다. 그런 말씀. 그리고 또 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보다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거룩은 사랑이라는 겁니다. 거룩은 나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혼자 할 수 없듯이 거룩은 그냥 나 혼자 성경 보고 기도하는 개인적인 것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지체와의 관계 속에서 그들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 거룩이다. 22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 사랑하며 사는 이 성도의 삶, 이것 또한 당연하고 합당한 삶이다. 근데 그 이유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썩어질 씨로 거듭난 것이 아니다. 썩지 아니할 씨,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고 거듭났기 때문이다. 이 말씀은 영원한 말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풀의 꽃과 같이 다 시들고 다 떨어지고 다 사라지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으로 거듭났고 생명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입니다. 22절 맨 앞에 나오죠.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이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영혼이 깨끗해지고, 그러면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는데 이르게 된다. 그러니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 사랑할 힘을, 말씀을 순종할 때 사랑할 힘을 줄게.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에 영혼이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줄게. 그러니 사랑해라. 사랑할 힘을 이미 주셨으니 사랑해라. 우리는 아멘 하면 되는 것이죠. 거룩은 혼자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거룩해지고 싶으시면 기도원부터 갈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이웃을 먼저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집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사랑이 식어지고 여러분의 사랑이 약해지고 여러분의 사랑이 주저앉아 있다면 하나님께 그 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말씀에 순종하겠사오니 사랑할 힘을 주십시오. 그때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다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의 근원은 우리 안에 없습니다. 오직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넉넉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거룩한 성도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